봅시다. 이 오른쪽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뭐야? 이의 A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A승. 얘는 팔의 A승 플러스 팔의 마이너스 A승이죠.
저걸 저걸 세제곱해요.
이거 뭘로 보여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예? 이제 조건은 뭐예요? 이의 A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A승이 삼이라고 나와 있는 거죠. 돼요? 요럴 때 뭘 구하라고? 얘를 구하시오?
예.
그러면 얘들아, 나 이거 저 보기가 좀 짜증나거든? 쓰기가 좀 짜증나서 어, 얘를 A라고 부르고 B라고 부를래. 안 되겠니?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A랑 B는 서로 역수관계인 거 오케이니?
야.
예.
A, B를 곱하면 그럼 뭐겠니? 일일 수밖에 없겠죠?
그렇네요.
오호.
맞아요? 그리고 난 이 식이 뭘로 보여야 돼요? A 삼승 플러스 B 삼승으로 보여야 되고요. 분모는 A 플러스 B로 보여야 돼요. 됩니까? 이거 뭐야? 곱셈 공식이죠?
삼분의
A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에 플러스 B제곱이에요. 맞아요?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맞네, 맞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야, 이거 인수분해 안 되는 거야, 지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얘들아, 지금 이 곱셈 공식이 잘 기억이 안 난다 라고 하면 일 년 꿇는 걸 좀 고민을 해보세요. 알겠죠? 다시 일 학년 때, 일 학년 처음에 배운 거죠?
울어야겠다.
일 년 꿇어야 될 사람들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기억이 안 난다. 일 년 뒤처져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이거 약분합니다. 이거 나오죠?
야.
이거 어떻게 구해? 저걸로 구하면 되죠?
야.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을까? 나는 이렇게 하는 게 좋, 좋을 것 같아.
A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어, 여기서 마이너스 어, 삼 에이비 이게 제일 깔끔할 것 같아요. 저놈을 그대로 쓰기가. 그쵸?
나오네.
그럼 얘가 구에서 뭐 빼면 돼요? 삼. 정답이 육이네요. 그러면 음, 삼 번이에요. 되죠?